동해물과 백두산이 마르고 닳도록 하느님이 보호하사 우리나라 만세. 무궁화 삼천리 화려강산 대한 사람 대한으로 길이 보전하세. 남산 위에 저 소나무 철갑을 두른 듯 바람소리 불변함은 우리 기상일세. 무궁화 삼천리 화려강산 대한 사람 대한으로 길이 보전하세. 가을 하늘 공활한데 높고 구름 없이 밝은 달은 우리 가슴 일편단심일세. 무궁화 삼천리 화려강산 대한 사람 대한으로 길이 보전하세. 이 기상과 이 마음으로 충성을 다하여 괴로우나 즐거우나 나라 사랑하세. 무궁화 삼천리 화려강산 대한 사람 대한으로 길이 보전하세. 무궁화 삼천리 화려강산 강산. 대한 사람 대한으로 길이 보전하세.
거짓 독도의 날 조례를 철회하고 자기적인 독도 침탈 야욕을 즉각 중단하라. 우리나라는 신라시대부터 지금까지 일본으로부터 칠백십사 번이나 침략을 받았다는 사실을 아십니까? 대한민국 동해 땅, 땅끝 독도는 매년 한일 간 총성 없는 전쟁이 계속되고 있으며 최근 일본은 독도가 일본 영토라는 터무니없는 주장을 강화하기 위해 도쿄 한복판에 영토 주권 전시관을 확장 이전하여 재개관하였다. 독도 향우회는 일본이 원본도 없는 가짜 시마네현 고시 제사십 호 거짓 독도의 날 조례를 철회하고 일본의 영토 주권 전시관을 즉각 폐간하여 대한민국과 대한민국 국민들에게 엎드려 사죄하길 바란다.
저 멀리 동해바다 외로운 섬, 오늘도 거센 바람 불어오겠지. 조그만 얼굴로 바람 맞으리. 독도 약한 밤에 잘 잤느냐. 아리랑 아리랑 홀로 아리랑 아리랑 고개를 넘어가 보자. 가다가 힘들면 쉬어가더라도 손잡고 가보자, 같이 가보자. 금강산 맑은 물은 동해로 흐르고 설악산 맑은 물도 동해 가는데 우리네 마음들은 어디로 가는가? 언제쯤 우리는 하나가 될까? 아리랑 아리랑 홀로 아리랑 아리랑 고개를 넘어가 보자. 가다가 힘들면 쉬어가더라도 손잡고 가보자, 같이 가보자. 백두산 두만강에서 배 타고 떠나라. 한라산 제주에서 배 타고 간다. 가다가 홀로 섬에 닻을 내리고 떠오르는 아침 해를 맞이해보자. 아리랑 아리랑 홀로 아리랑 아리랑 고개를 넘어가 보자. 가다가 힘들면 쉬어가더라도 손잡고 가보자, 같이 가보자. 가다가 힘들면 쉬어가더라도 손잡고 가보자, 같이 가보자.
울릉도 동남쪽 백길 따라 팔칠길 외로운 섬 하나 새들의 고향. 그 누가 아무리 자기네 땅이라고 우겨도 독도는 우리 땅. 경상북도 울릉군 울릉읍 독도리 동경 백삼십이 북위 삼십칠 평균 기온 십삼 도 강수량은 천팔백 독도는 우리 땅. 오징어 꼴뚜기 대구홍합 따개비 주민등록 최종더 이장 김성도 십구만 평방미터 칠구구에 팔공오 독도는 우리 땅. 지중함 십삼 년 섬나라 우산국 세종실록 지리지 강원도 울진현 하와이는 미국 땅 대마도는 조선 땅 독도는 우리 땅.